질문해 주시면 네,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있으신가요? 약간 이렇게 궁금하시죠?
없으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이 힘줄이라는 작품은 어떻게 표현하셨는지. 네.
네, 힘줄이라는 글을 쓰게 된 거는요. 아무래도 주인공이 여자 두 명이었는데 저도 일상 속에서 이 10분희곡이라는 자체가 어떤 거대한 이야기보다는 일상의 순간 같은 거, 찰나같이 지나가는 순간을 딱 집어가지고 우리의 얘기를 좀 해보자 해서 쓰게 된 건데, 친구랑 저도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취업 준비생들도 있고 취업을 한 사람들도 있고 자기 길을 찾아가는 사람도 있고 자기만의 힘줄을 기르고 살고 있는데 우리가 좀 그 각자의 힘줄들을 보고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력서 같은 것도 보면 <laughs> 이렇게 말하긴 좀 그렇지만 가끔 되게 폭력적인 <laughs> 질문이 되게 많은 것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물어봐줬으면 하는 걸 좀 물어봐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하고, 또 이제 친구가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정말 힘줄이 많이 튀어나와 있었는데 이력서에 이 힘줄 쓰는 칸도 있었으면 좋겠다. 이 힘줄이 어떻게 길러졌는지 우리한테 물어봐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이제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무척. <laughs>
네, 강요하는 연출이었는데 <laughs> 또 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가요?
네.
네, 없으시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특별히 저희 작가님께서 밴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에게 노래를 선물해드리면 어떨까 제안을 하셨어요. 괜찮으시죠? 네, 네, 작가님 그 밴드 소개 한번.
네, 팀명은 잠꾸리 앤드 사뿌나 게스트하우스라는 조금 긴 팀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외우기도 조금 힘든데, 네, 지금 되게 본격적으로 활동을 많이 하려고 해서 <laughs> 지금 이 자리에서도 노래를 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길지 않게끔 공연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공간이 개방된 공간이다 보니까. 저희 둘은 인도 여행을 가서 만나게 됐어요. 따로 갔는데 그 공간에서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되게 그냥 한번 노래 같이 한번 해보면 좋겠다 이런 말로 시작을 했는데 정말 같이 노래 한번 해보고 다니고 있고요. 그래서 이곳에서도 노래를 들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네, 그러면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준비하시는 동안 제가 빼먹은 프로그램이 있네요.
네네.
<laughs>